안녕하세요. 자매유튜버
예씨!
리니.
진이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간단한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것은 바로
일명 사이코패스 테스트? <laughs> 사이코패스란 반사회적 인격 장애증을 앓고 있는 사람.
사이코패스 테스트입니다. 공감 능력과 죄책감 결여. 그래서 저희가 이 테스트를 왜 하냐? 얼마 전에 장을 보러 갔는데 갑자기 언니가 커피가 마시고 싶다 그러면서 카페에 들어가는 거예요. 주문을 막 실컷 하더니 갑자기 자기는 지갑을 안 가지고 왔다고 저한테 결제를 하래요. 이거는 죄책감 결여, 빼박 사이코패스다 싶어서 이 테스트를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사이코패스 테스트는 인터넷에 검색하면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진짜 사이코패스다 이런 테스트는 아니고요. 장난으로 하는 거니까 재미로만 한 번씩 같이 해보도록 해요. 그러면 저희가 찾은 문제로 테스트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항. 당신이 잠이 안 오길래 아파트 베란다에 나왔다. 창밖을 바라보니 어떤 남자가 한 여자를 칼로 찌르고 죽였다. 당신이 그 모습을 보고 신고하려 핸드폰을 귀에 가져다 대었는데 그 남자와 눈이 마주쳤다. 그 남자가 당신 아파트 쪽으로 손을 일정하게 움직이며 가리켰다. 왜 그랬을까? 당신 아파트.
살인자가 목격자한테 이렇게 손짓을 한 거예요. 손짓을 한 이유가 무엇이냐? 이게 문제입니다.
협박한 것 같아요, 손으로 저는. 너 신고하기만 해봐. 가만 안 둬.
이게 손가락질이 어떤 건지 알 수 없어요.
하기만 해.
너 이리 와. 이게 아닐까요? 자, 한번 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인들은 다음은 너의 차례다. 신고하지 마라. 거기 가만히 있어라. 등으로 대답을 합니다. 근데 사이코패스는 그 여자가 있는 층수를 센다 라고 대답을 한대요.
사칭 사연 너.
이거잖아. 소름. 우리 집 20층 넘어서 셀 수 없어.
일반인.
<laughs> 우리가 있는지도 못 볼걸?
자, 두 번째 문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신이 당신과 절친한 친여동생과 할머니의 장례식장에 갔다. 그곳에서 한 검은색 머리에 검은 수트를 입고 검은 구두를 신은 남자에게 반했다. 근데 그 남자는 당신과 당신 여동생의 이상형이다. 그리고 그 다음날 당신은 당신의 여동생을 죽였다. 왜 그랬을까? 왜 그랬어? 왜 그랬어 나한테?
한 남자를 사랑해서?
<laughs> 저희가 장례식장을 갔어요. 근데 한 남자를 봤어. 근데 그 남자는 우리 둘의 이상형이었던 거야.
둘 다 반한 거야.
그래서 언니가 날 죽인 거야, 갑자기.
왜 죽였을까, 너를?
서로 가지려고 싸우다가 죽였어요.
나는 동생을 생각하는 마음에서 그 남자가 살인범이었던 거야. 그 남자가 내 동생을 죽이기 전에 내 손으로 내 동생을 죽인 거지. 내 손에 죽는 게 덜 아플 거니까.
<laughs> 아니, 소설 쓰고 있네.
<laughs> 괜찮지 않아? 이거 괜찮지 않아?
아, 이 사람 사이코패스인 것 같아요.
<laughs>
자, 답은 일반인은 동생과 그 남자가 이어질까봐 이런 대답을 한대요.
정답.
근데 사이코패스는 동생을 죽이면 그 남자가 또 장례식장에 오니 얼굴을 한 번 더 보려고.
이 사람은 근데 일반인도 아니고 사이코패스도 아니에요. 그냥 또라이 같아요.
아, 여기 언니가 굉장히 연애 고자네. 굳이 장례식장에서만 만나야 돼?
아니, 이상형이었으면 번호를 따가면 되지 왜 굳이.
밖에서 밥 드시라고요.
그러니까 아, 이거 연애 테스트가 아니고 사이코패스 테스트야.
<laughs> 아, 맞아. 3번 문항 해보겠습니다. 당신은 도둑이다. 당신이 집을 털고 있는데 그 집주인이 잠에서 깨어나 당신의 얼굴을 보았다. 그러고는 당신이 보는 앞에서 잠기지 않는 옷장으로 들어가 숨었다. 당신에게 칼이 있다면 어떻게 죽일 것인가?
좀 그렇다. 나에게 칼이 있고 주인은 옷장 안에 있어 지금.
주인이 아니야.
저희 문제를 이해 못 하시는 분이 계세요 지금.
아, 도둑이 숨은 거 아니야? 아, 도둑이 숨은 거 아니야?
<laughs> 지금 문제를 이해 못 하는 분이 계세요.
주인이 도둑을 죽이는 건 줄 알았어.
그래서 지금 제가 계속 설명해주는 이유가 이분이 문제를 이해를 못 하세요 지금 계속. 저기 옷장 있지? 저기 안에 지금 집주인이 있어. 근데 언닌 칼이 있어.
저는 그거요. 마술사들이 찍는 그 마술 있잖아요. 그것처럼 칼이 들어갈라나? 무슨 칼이야?
아, 그게 중요해 지금?
<laughs> 칼의 용도가 중요하지.
그냥 식칼로 하자 그냥 식칼로. 답답해서 같이 테스트를 못 하겠어요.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저는 힘으로 문 열어서 찌를래요. 그래서 앞에서 계속 욕할 거예요. 야, 이 자식아.
저 문틈 사이로. 그럼 도망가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네.
문제들이 어려워.
정답은 일반인, 옷장 문을 열고 죽인다. 혹은 불을 붙이거나 옷장을 창밖으로 던진다. 칼로 쑤신다. 문 열고 협박한다 등으로 대답을 하는데 사이코패스는 옷장에서 나올 때까지 기다린다. 이걸 맞춰야 재밌는데 참 잘 안 되네. 그러면 사이코패스는 어떻게 할지 한번 발상을 해가지고 한번 맞춰보자 이거 문제.
응, 어렵다니까 이게.
4번. 산타클로스가 남자아이에게 축구공과 자전거를 주었다. 그런데 그 남자아이는 기뻐하지 않았다. 왜 그랬을까? 이건 뻔하네. 남자아이가 운동을 좋아하지 않아.
아파서 휠체어 타고 다닌다던가 병이 걸려서 누워있네. 그래서 운동을 할 수가 없는 거지.
아, 지금 사이코패스의 답을 맞추시는 거죠?
네.
정답은 일반인, 다른 것을 갖고 싶어서 이미 갖고 있거나 혹은 버르장머리가 없대.
저걸로. 버르장.
<laughs> 사이코패스는 다리가 없어서 라고 대답한대요. 비슷했다, 비슷했어.
누워있어, 누워있어. 아파서.
이건 산타클로스가 사이코패스야, 사실.
이거 미안하다고 해야 되네. 써야지.
산타클로스가 잘못했어.
응. 자, 5번. 당신 앞에 자판기가 있다. 목이 말라 음료를 뽑아 마시려는데 그 자판기는 이상하게도 음료수의 이름이 전혀 적혀있지 않다. 그래서 당신은 손이 가는 대로 아무거나 뽑아 마셨다. 그 음료의 색은 무엇일까? 캔 말고 내용물 색상을 말하세요.
그냥 떠오르는 색깔 해볼까?
저 주황색.
난 검정색.
저 주황색. 환타가 생각나.
난 콜라. <laughs> 자, 정답은 일반인 아무 색이나.
이유가
아, 사이코패스 투명 혹은 무색.
왜?
색깔을 물어봤는데 무색이라고 대답하는 사람은 별로 없죠, 사실. 투명한 색이다라고 대답하는 사람은 별로 없잖아요. 아, 이건 재미없어.
6번.
당신 앞에 전쟁하다 다친 군인의 초상화가 걸려져 있다. 어디를 다쳤을까? 난 팔.
난 귀. 고흐가 생각나. <laughs>
자, 정답은 일반인 다리, 머리, 팔 등등. 사이코패스 눈과 심장 부분 혹은 가슴. 치명상 이런 쪽 아닌가요? 사이코패스가 막 대답한 부분은.
7번. 당신이 죽여야 할 원수가 당신 앞에서 낭떠러지에 매달려 겨우 봉 같은 막대기만 잡고 목숨을 부지하고 있다. 그럼 당신은 그 손을 어떻게 해서 그 원수를 낭떠러지 밑으로 떨어뜨릴까? 난 내버려 둘 거야.
나도. 나는 힘이 빠져서 지 스스로 떨어질 때까지 대화를 하면서 지켜볼래.
손 간지름표. 이 손 이렇게 잡고 있는 사이사이에 손가락 넣어.
진짜 극혐이다 너.
<laughs>
<laughs> 이거는 진짜 변태예요. 이거는 진짜. 이건 변태야.
나 하고 싶은 거.
정답은 일반인. 발로 밟는다. 봉을 자른다. 손목을 자른다. 이것도 사이코패스인 것 같은데?
<laughs>
손목을 왜 잘라? 사이코패스는 손가락을 하나씩 떼어내거나 하나씩 자른다. 왜 굳이 그런 귀찮은 짓을? 아, 근데 사이코패스는 즐기는 거네, 자기가 그거를. 이렇게 잡고 있으면 손가락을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떼는 거야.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그럼 그 사람은 새끼손가락이 남지 못하겠네.
응.
새끼손가락 버틸 수 없잖아.
응.
우리는 일반인도 사이코패스도 아니야. 여기 없어, 정답이.
<laughs> 방랑자들.
근데 일반인이 손목을 자른대요. 이게 일반인이에요? 이거 문제 있어.
아닌데 이거.
우리 좀 썩었나 봐. <laughs>
이게 나이 있는 사람들의 문제인가? <laughs>
예전에 학생 때도 이런 거 비슷한 거 했는데 이런 반응 아니었거든요. 저 막 소리 지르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상한데?
귀여운 반응.
8번. 집에 당신이 혼자 있는데 누군가 찾아왔다. 당신이 문을 열었더니 택배 배달원이었다. 그런데 그 택배 배달원이 칼을 들고 있었다. 당신은 어떻게 할까?
좀 가끔 이 생각해요. 택배기사가 이러면 어쩌지? 이 생각은 해요. 근데 정말 어떻게 해야 되지?
저는 발로 차고 문을 닫을 거예요. 왜냐면 저는 현관문을 그래서 그렇게 활짝 열어주지 않거든요. 항상 한쪽을 잡고 있어요.
저도요. 문을 닫는다.
자, 그럼 사이코패스는 뭐라고 대답했을지. 일반인 문을 다시 닫는다.
<laughs> 아, 일반인 됐다. 일반인 됐다.
<laughs> 오랜만에 일반인.
<laughs>
사이코패스 칼을 빼앗아서 찌른다. 이거는 자존심 상하네. 나도 칼을 뺏을 수 있으면 뺏었겠지.
그니까. 자, 9번. 당신은 연쇄살인범이다. 당신은 창문이 있는 엘리베이터에서만 사람을 칼로 찌르고 도망간다. 왜 그런 걸까?
창문이 있는 엘리베이터에서만 찌르는 이유는 다른 사람이 그걸 보는 걸 즐기는 게 아닐까요? 아니면 다음 타겟을 거기서 찌르면서 보는 건가?
아닌데. 창문에다가 찌르는 사람을 이렇게 붙여놔.
아, 야, 너 왜 그러냐, 진짜.
밀어놔. 밀어놓고
아! 소름 끼쳐! 하지 마!
팍팍팍팍팍 하면은 밖에 있는 사람들이 보나? 나 엘리베이터 타야 되는데.
우리 엘리베이터 그거 있단 말이야.
<laughs> 우리 엘리베이터 창문 있단 말이야.
창문 있단 말이야. 정답은 일반인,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려고. 저 일반인이에요. 사이코패스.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창밖에서 보려고? 이게 뭔 소리야?
무슨 소리야?
창문으로 비치니까? 자기 모습이?
엘리베이터에 거울도 있는데 뭐하러 굳이 그렇게 해?
이건 살짝 이해가 잘 안 되네요. 마지막 문제는 당신은 온통 나무로 둘러싸여진 깊은 산속에 있다. 당신의 눈앞에 편히 쉴 수 있는 정자가 있는데 그 정자 뒤로 무언가 휙 하고 지나갔다. 과연 그것은 무엇일까? 그럼 난자죠, 정답은.
아, 개 싫다. 알아들었어.
<laughs>
이거 혹시 음란마귀 테스트인가요?
정자 뒤에는 난자가 있어야지.
널 기다려.
<laughs> 1등으로 도착했기 때문에 난자가. <laughs> 아, 죄송합니다. 진지하게 할게요, 이제.
토끼.
난 귀신. 정답! 일반인 귀신, 낙엽이나 식물의 잎, 들짐승, 검정 봉투 등. 사이코패스, 개 혹은 사람.
얘네가 지나가면은 죽이려고 그러는 건가?
죽인 거야. 역시 난자가 재밌지? <laughs> 나 이미지 안 좋아졌어.
음란마귀 테스트 아니라고요.
<laughs> 여러분, 저희는 아까 그 다리 없는 거 하나만 맞춘 것 같아요. 그냥 저희는 일반인도 사이코패스도 아닌 그냥 또라이인 것 같아요. 잘 이해가 잘 안 되는 문제도 많은데 재밌긴 하네요.
여러분도 문항을 한번 보시고
같이 해보셨나요? 사이코패스신 분?
혹시 맞추신 분은?
나 여기까지 사이코패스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오랜만에 이런 거 해보니까 재밌네요.
앞으로도 좀 이런 테스트 같은 거 재밌는 거 있으면 많이 갖고 올게요. 추천도 해주세요. 그러면 사이코패스 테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